여러분은 하루에 보통 몇 시간 정도 주무시나요? 일곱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적당한 수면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수면 시간 못지않게 깊은 수면과 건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로를 달고 사는 현대인들에게 건강한 수면에 대한 관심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건강한 수면에 대한 높은 기대와 관심을 반영하듯 이천십이 하우징 브랜드 페어에서도 각종 기능성 침대가 선보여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불에 잘 붙는 진짜 숯으로 만든 침대가 있다고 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숯침대에 사용되는 숯 판넬은 목탄에 맥반석과 황토가 함유되어 있어 열 전달이 되지 않는 백 퍼센트 목탄과 달리 쉽게 불이 실제로 붙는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순물을 넣지 않은 순수 숯임을 강조하는 업체의 설명입니다.
숯은 불로 붙였을 때 불이 붙어야 진짜 숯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천수 숯침대는 진짜 숯을 가지고 만든 진짜 숯침대 업체입니다. 예, 숯으로 만들어진 것은 분명 불이 붙어야 정상입니다. 예, 당사에서 만드는 숯의 비중은 목탄이 육십 퍼센트, 맥반석 황토가 삼십 퍼-, 삼십오 퍼센트, 기타 오 퍼센트는 바인더가 차자, 차지합니다. 예, 백 퍼센트의 목탄은 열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비중을 두었고요.
또한 신체를 편하게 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은가루가 함유되어 있다는 업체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천수 숯에는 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은가루는 예로부터 동의보감에 나왔듯이 오장육부를 편안하게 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며 놀람증을 멎게 하고 체내의 사기를 없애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수면과학이 집결된 참수침대에서 건강한 수면을 위한 첫걸음을 발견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